네, 우리 구독자님들 추천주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려보기 위해 가져온 종목은 바로 이스트소프트고요. 이스트소프트는 에이아이 에스더블유 사업, 게임 사업, 포털 사업, 자산 운용 사업, commerce 사업을 영위 중에 있는 기업으로 종속회사인 이스트에이드는 인터넷 포털 사이트인 줌닷컷을 운영을 하면서 검색, 뉴스, 커뮤니티, 쇼핑 등 다양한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스트소프트를 추천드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그래서 이스트소프트 앞으로 어떠한 상승 호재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그 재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스트소프트, 그래서 어느 시점에 진입을 하셔야 큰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 있는지 그 진입 구간까지 모두 이번 영상에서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영상 고정하셔서 끝까지 시청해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 도움 벌어가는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에 대한 내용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생태계 확장을 위해 아마존 베드락 마켓플레이스에 전 세계 에이아이 모델 백 개를 구축할 목표를 내비치면서 이 부분이 이스트소프트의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고 있는데요. 개발자들의 편리한 모델 사용을 지원하기 위해 빠른 추론과 높은 정확도, 낮은 가격을 최대한 실현할 수 있는 기술을 꾸준히 개발한다라는 계획을 아마존 웹서비스 리인벤트 기조 연설에서 이와 같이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이 부분이 이스트소프트의 훈풍을 불러일으키는 이유, 이스트소프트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기대되는 에이아이 업체로서 에이아이 휴먼 기술을 통해 휴먼 영상 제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와 협업해 글로벌 사업화를 진행 중에 있죠. 현재 자막과 음성 더빙 없이 영상을 다국어 콘텐츠로 변환시켜주는 비디오 번역 기술력과 정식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에이아이 검색 엔진 서비스가 주목할 만한 서비스이며, 이러한 부분에 따라 앞으로 기업 가치 상승과 함께 주가 상승도 나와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관심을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아 이렇게 준비해 가져왔고요. 제가 제시해드리는 이스트소프트 진입 가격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선까지 지속적으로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하기 전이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